오늘 제목은 이재명의 난, 더불당의 난, 조국의 난, 이렇게 제목을 붙여 보았습니다. 자, 난과 혁명은 뭘까요? 옛날 우리 구한말 시대 여러 가지 시대를 살아오면서 수많은 난이 있었죠. 제충원의 난, 그죠? 뭐 여러 가지 또 난 중에서는 수많은 또 이렇게 임금을 타파하고 또 새롭게 올라서는 이런 여러 가지 그런데 난이란 것은 역적으로 몰려서 잘못되면 난이 되는데 권력을 찾고 자리를 잡게 되면은 본인들 입장에서는 혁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혁명과 난은 종이 한 장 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미 난이란 것은 여기서 자유우파에서 이겼고 정당하게 계엄령이 되어서 그것이 빼앗기지 않고 또 자당의 배신자가 생기지 않았으면은 난이란 것은 혁명이 될 수가 없고 난으로서 아마 그대들이 고통을 받고 아마 여러 가지 우리는 지금까지 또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님이 깜방에 갈 일도 없고 아주 그죠? 또 멋있는 정치를 더 할 수 있는 한 번 더 민주주의가 올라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었는데 이미 저자들에게 다 뺏겼으니 이미 그것은 저자들 입장에서는 혁명의 성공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 시대적으로는 이제 2025년을 달리며 있으면서 21세기로서 뭡니까? 저자들은 혁명이면서 또 뭡니까? 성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난을 일으켰는데 오히려 성공이 되어서 혁명이 되어버렸는 거다. 그죠? 그래서 빼앗긴 꼴에서는 뭡니까? 오히려 자당의 배신자가 나오면서 오히려 다 갖다 바치는, 그죠? 또 이렇게 보삼을 사서 갖다 바치는, 그것도 현직 대통령 부부를 보삼 사서 갖다 바치는데 저자들은 뭡니까? 장르를 깔고 춤을 춰주고 거기다가 부하 내동하는 이 자당의 자들이 결국적으로 더 미운 꼴이 됐다. 그럼 배신자가 생겼는 거죠. 옛날에 보통 이 어떤 뭡니까? 우리 문을 열어주는 여러 가지 배신자들은요, 결국적으로 그 스파이들이 결국 성문을 열어주고 그 성벽이 무너지고 많은 뭡니까? 성을 빼앗기는 곳을 우리가 수없이 역사에서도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성문을 열어주는 그런 자들이 있었는 거죠. 그래서 보수 우파가 지금 괴멸이 되고 거기다가 뭡니까? 내란 동조 세력, 내란 프레임 넘어서서 이제는 내란의 어떤 그 스스로 벌은 칼날 위에서 숨어서 지금 뭐 숨 쉬지 않는 그런 자들, 또 저쪽 편 지금 또 그 자당의 대통령 갖다 바친 것도 모자라서 지금도 그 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좌파의, 그죠? 어떤 뭡니까? 그 가면을 쓴 우파, 뭐 이렇게 되죠. 우파의 가면을 쓴 좌파, 이런 또 그래도 조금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극우라고 갖다 붙여버려서 그 사람들 입을 막고 입에 재갈을 물리려고 하는 이런 것이 지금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정말 한심한 작자들이지만 현실적으로 국민들은 안타까운데 그 자들을 현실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또 이런 것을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의 오늘 사주는요, 이런 가을이 접어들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23일부터 해서 장동혁 대표의 운세는 엄청나게 좋아진다. 또 그날에 대표를 뽑는 일진도 제가 상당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달운이 좋고 일운이 좋았다, 이렇게 보는데요. 올해가 장동혁 이제 대표가 앞으로 6개월, 음력으로 6개월입니다. 음력 12월까지 많은 변화와 많은 것을 이룩하지 못하면은 시기는 놓쳐버립니다. 내년 운세보다는 올해 운세가 장동혁 대표의 운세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많은 업적과 이루고 어떤 정리할 걸 정리해야 되고 내볼 건 내보내야 되고 변할 걸 변하지 못하면은 6개월 뒤면은 대표도 레임덕에 빠지게 되고 내년 지방선거는 망쳐지게 된다. 그래서 이 6개월의 기회에 많은 것을 자리를 잡아야 되고 지방선거도 이겨야 되는 초석을 깔 수 있어야 되고요. 많은 물갈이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많은 도전, 그죠? 많은 시스템, 많은 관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많은 뒤집는 또 지금까지 편파된 이런 것들, 또 내부의 간첩들, 그죠? 우파의 가면을 쓴 좌파들, 이것을 정리하지 못하면은 장동혁 대표는 또 한 번 실패가 돼서 또 뭡니까? 비상대책위원장 또 이렇게 탄생되고 비상체제로 또 돌아가는 대표를 내려와야 되는 이런 초석이 깔리게 됩니다. 그래서 6개월 동안 장동혁 대표는 많은 것을 해야 되는 무거운 어깨에 짐을 지고 있다. 그것은 이재명 사주와 조국 사주 또 김어준 사주를 보면서 내년 음력 1월이 가장 큰 고비를 오는데 맞물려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장동혁 대표는 내년 음력 1월 전에 많은 것을 이룩해서 본인의 어떤 보따리를 가져올 수 있는 본인의 성을 구축을 해야 된다. 거기에서는 6개월 동안 밤낮 없이 오히려 지금 선거를 치르면서 당대표 된 것보다는 앞으로 6개월이 어떤 자리를 잡는 것이 더 힘든 고난의 시간들이 아닐까. 어떤 뭡니까 여론이라든가 어떤 뭡니까 어떤 일시적인 인기 이거보다는 실제 아픈 살을 도려내고 곪은 살을 도려내고 새 살을 심어야 되고 새 살에 올라오는 아픈 것을 이겨냈을 때 더 큰 정치인, 더 큰 어떤 대통령 후보로서도 올라갔을 수가 있는데 이 6개월을 잘못 보내버리면은 결국적으로 그나물의 거밥이 돼서 또한 뭡니까? 또 여기는 오히려 극우 프레임으로 어떤 뒤집기가 더 생겨서 오히려 장동혁 대표도 다시 극우 프레임으로 뒤집어 선다. 이렇게 저 좌파들의 속성을 가진 저런 우파의 가면쓴 자들은 남을 물고 뜯고 남의 어떤 허점을 뭡니까? 살피는 데는 대단한 기술자들입니다. 또 좌파에서 또 넘어온 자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 자들은 호시탐탐 장동혁 대표를 또 무너뜨리려고 아마 기술을 넣을 거다. 그죠? 그래서 오히려 이쪽에 동조 세력보다는 저쪽에 동조하는 자기 먹던 우물에 가래를 뺀 침을 뱉는 그런 짓을 앞으로 많이 할 거고요. 또 뭡니까? 또 내부 총질은 점점 더 심해져서 우파를 갈라치기 하려는 그런 행동을 많이 할 거다. 그래서 대통령 부부가 깜빵에 있는 거는 깜빡 잊어버리고 자기들의 영달만 앞으로 취할 수도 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의 운세를 보면은 앞으로 6개월이 자기 인생에서는 큰 아주 기회이고 또 가장 또 큰 고비도 되고 가장 기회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잘 이겨냈을 때는 다시 한번 대통령 후보로서도 올라설 수 있고, 여기서 6개월을 잘못 보내버리면은 그냥 또 망쳐버리는 그런 시간들이 흐르지 않을까. 저자들에게 꼭 이기는 대표의 어떤 길이 아주 무거운 책임이 깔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장동혁 두 번째 걸음 이런 어떤 제목이 있는데요. 전라도 시인 정재학 씨의 있던 글을 읽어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장동혁 두 번째 걸음은 목을 치는 일이다. 황룡사 구층 목탑에 관한 이야기다. 국힘당 장동혁 대표의 문제에 의인 까닭으로 황룡사 구층 목탑이 등장하느냐 할 수 있지만 그거는 사연을 모르는 소리다. 황룡사는 서기 566년 진흥왕 때 세워진 신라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호국사찰이다. 그 황룡사에는 645년 선덕여왕 14년 때 구층 목탑이 세워진다. 그 유명한 황룡사 구층 목탑이다. 각 층마다 여러 국가를 상징하며 1층 일본을 비롯한 모든 나라를 복속시키고자 하는 정복 의지를 담고 있다. 여기에 자장율사가 등장한다. 자장율사는 선덕여왕이 등장하자 이내 여왕의 운명을 걱정하고 고심하였다. 알려지다시피 영국이나 스페인 등 근대 역사에서 여왕이 지배했던 나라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는 역사가 인정한다. 권위의 실종 때문이다. 그래서 지시나 명령에 순종하지 않은 신하들로 인해 여왕은 국가 경영을 제대로 하지 못하였다. 결국 타협과 협상을 위한 은밀한 거래가 있었다. 선덕여왕 시절에는 내부 혼란에 이어 백제의 침략까지 겹쳐 더욱 힘들었다. 이어 자장율사는 여왕의 덕은 있으나 존엄이 없다고 판단해 따라서 구층 석탑을 세워 여왕의 존엄을 돕기로 하였다. 백제의 기술자 아비지의 도움을 받아 완공한 이 목탑은 높이가 80m에 달할 정도로 거대한 탑이었다. 아파트 20층 높이를 능가한다. 특히 지진 등 자연재해에 대비한 뛰어난 내진 설계까지 적용되었을 정도였으니 그 웅장함에 더하여 가히 신라 건축 기술의 정수가 담긴 탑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자장의 건의로 세워진 구층 목탑은 신라 주변 국외 국으로부터 침략을 막아내고 국태민안을 기원하는 상징적인 역할을 했다. 그리고 이 장엄한 목탑은 덕은 있으나 존엄이 부족했던 선덕여왕의 권위를 세워주는 의미가 되었다. 실제로 탑 건축 이후 신라는 안정되었고 마침내 삼국통일을 이루게 됐다. 장동혁 대표는 바로 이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야 된다. 지난 시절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덕은 있으나 존엄이 없었다. 오죽하면 최근 교육부 장관의 물망에 오른 최교진 같은 자가 병신년이라고 했을 것이라. 기태라 부르여 존엄을 짓밟았던 현 민주당 좌파 세력들의 지난달을 잊어서는 안 된다. 윤석열 대통령은 도랑은 넓었으나 인덕도 없고 존엄도 없었던 분이다. 그래서 그토록 아끼던 한동훈으로부터 배신을 당했고 존엄이 없으니 국힘당이 흩어지고 분열하면서 수없이 탄핵을 요구받은 것이다. 반면 이명박 대통령은 민주빨갱이로부터 그동안 험한 꼴을 당했어도 청계천이나 위대한 공사로 인해 그 명예를 보존하고 있다. 장동혁 대표도 알다시피 작금의 대한민국은 빨갱이들과 자유민주체제를 놓고 전쟁 중이다. 그러므로 덕을 베푸고 인의를 논할 때가 아니다. 죽기 아니면 살기인 시기에 장동혁은 당대표뿐만 아니라 자유민주를 향한 수천만 국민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 태종은 말하였다. 여기 10명의 신하가 있다 하자. 그 중에 1인은 충신이 분명하다. 그러나 10명 중에 1명은 역신이 있게 마련이다. 그렇다면 나머지 8인의 신하는 누구인가? 태종은 이렇게 스스로 답하였다. 나머지 8인은 내가 강하면 충신이 되고 내가 약해지면 역신이 된다. 결국은 본인이 강한 지도자가 되어야만이 충신으로 된다. 그죠? 내가 약해지면은 역신으로 변한다. 즉 좌파가 된다는 겁니다. 태종은 왕권을 위협할 공신으로부터 처치했다. 처남들도 예외가 없었다. 그리고 탄탄 왕권 위에 세종대왕의 치세가 시작되는 것이다. 세종대왕 이 한 분이 이룩한 업적은 세계사적일 것이다. 태종이 용서가 되는 대목이다. 윤석열은 강해지는 법을 몰랐다고 볼 수 있다. 반면 이재명은 도덕적이며 인간적인 부분에서는 아예 개차반일지라도 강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장동혁 대표는 윤석열과 이재명의 차이를 깨닫고 있어야 한다. 휘하 당 소속 의원들과 지도부에게 복종을 명령할 줄 알아야 된다. 복종, 그걸 알고 행하는 자들이 얼마나 될까마는 그래도 해내야 한다. 그동안 국힘당을 속속들이 섞게 한 무리들이 장동혁을 쉽게 따르지 않을 것이란 것은 자명한 일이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자신의 뜻에 반한 자는 과감하게 목을 쳐야 한다. 그래야 권위가 생기는 법이고 복종이 따르는 일이다. 복종이 보이면 그때 관용도 가능한 법이다. 명심하라. 복종 없는 관용은 호구를 잡힐 뿐이다. 그러므로 만약 그대가 역신의 목을 칠 줄 모르는 지도자라면, 그리고 칼을 들고 앞으로 나아가 선봉을 달리는 장수가 되지 못한다면 장동혁 대표 당신도 윤석열의 최후를 맞을 것이다. 국민의 뜻은 윤 대통령의 명예가 회복되기를 바란다. 그분의 명예회복 없이는 국힘당 역시 내란 프레임에서 벗어날 수 없다. 민주당이 가당치도 않는 내란 프레임으로 국힘당을 짓누르는 이유를 모르면서 그 자는 국힘당원을 될 수도 없다. 그러므로 윤 대통령의 명예를 돌보지 않는 자들은 목을 쳐라. 다음은 만해 한용운 선생의 복종이는 시다. 의인 까닭인지 오늘은 이 시를 읊어보고 싶어진다. 복종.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지만은 나는 복종을 좋아하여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에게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는 달콤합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더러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그것만은 복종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복종하려면 당신에게 복종할 수가 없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는 이제 과감하게 좌파의 어떤 가마를 선 우파를 가장한, 그죠? 이런 자들은 칠 줄 알아야 되고, 여기서 장동혁 후보는 목을 칠 줄 모르면은 다시 돌아옴이 다불이 된다. 이런 오늘 글을 바칩니다. 팔봉쌤입니다.